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인터내셔널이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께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포스코인터내셔널 오늘 개파락을 보여주고 난 뒤 회복을 못 해주고 있고요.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먼저 간단하게 먼저 봐야 되겠죠? 코스피가 마이너스 0.51% 하락, 코스닥이 마이너스 0.82% 하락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코스피 시장에서는 양매도가 2,800억, 코스닥 시장에서는 양매도가 1,400억, 선물시장은 하방이었고 달러 선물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매도 포지션이 나와줬습니다. 현선물 시장은 너무나도 좋지가 않았고요. 달러 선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와주면서 환율이 어느 정도 1,400원의 고지는 바로 돌파를 못해 주었습니다. 이 와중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마이너스 2.15% 정도 하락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수 11만 주 정도 들어와주고 있으나 외국인들의 낙폭 과대성 반발 매수세 정도로 보여주고 있고, 이게 유의미한 상승과 유의미한 드라마틱한 그런 변동성을 보여주지는 못한다라는 점만 일단은 체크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장 관련된 브리핑을 꽤 많이 드렸었는데요. 결국 지금 시장의 이슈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 관련된 이슈인데 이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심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감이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메이저들의 기간 리포트 혹은 중동 전쟁의 과거 사례를 봤었을 때 이거는 굉장히 일시적인 타격으로 끝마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대한민국 지수가 이제 빅스 지수가 흔들려 주면서 다시 한번 시장 변동성도 아침에는 크게 보여줬는데, 아마 변동성을 보여준다라고 한들 굉장히 단기간 충격을 줄 뿐이지 큰 추세를 훼손시키지는 않습니다. 되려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빠지는 시장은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합리적이고 타당하고 역사적으로도 그래왔죠. 물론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그 저가 매수 대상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좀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자체는 그렇다는 점만 체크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전저점 부근을 이탈시키면서 내려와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추세를 자리를 잡아주지 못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명확한 팩트가 맞고요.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되려 이제 조금만 지수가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한들 차익 매물로 나와주면서 주가 상승을 방해하는 요소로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잘못 트레이딩을 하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내 현금도 묶이고 저가 매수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물타기성 이 현금 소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도 보수적인 포지션이 명확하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스코인터내셔널 뭔가 우리가 좀 이제 집중해 볼 만한 이슈거리는 결국 가시적인 실적과 투자한 부분에 대한 리턴 값을 보는 건데요. 그 부분은 25년도에 제가 나와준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24년도는 투자라는 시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만 명심하십시오. 좋습니다. 그러면 25년도 전까지 또 이렇게 다른 종목도 매매하시면서 기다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허브경제TV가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놨고 저희가 102개의 무료 체험을 진행을 하면서 여태까지 가시적인 성과물로 인사드렸습니다. 저희는 어떤 종목이든 저희가 끝까지 책임을 지고 결과물로 보여드리고 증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 있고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 깔끔하게 포스코인터내셔널 보고 왔습니다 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도 많으셨고요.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